안녕하세요, 필트럭입니다. 다음 주가 추석인데 아 힘드네요, 먹고 살기. <laughs> 저희도 이제 자영업자다 보니까 이게 뭐 자급적으로 자꾸 회전이 되는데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차를 파시는 분은 많은데 사시는 분이 좀 적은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음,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회전율을 위해서 최대한 가격적인 어려움만 빼고 싸게 드려요. <laughs> 빨리 좀 사가세요. 이거 나 오늘 추석 사야 되는데 큰일 났어 아주 그냥. 이거 저기 엘프 삼 점 오 톤 카고 트럭이고요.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, 주행거리 삼십사만. 야, 키로수 좋다. 그리고 아쉽게도 일반 저기 뭐냐 이게 일반 적재함이에요. 광폭이 아니고. 좀 아쉽기는 한데 제가 보기에도 그래도 뭐 법인에서 쓰기시기에는 충분하지 않을까. 또 요즘에 직원분들 오토 아니면 운전 안 하시거든요. 근데 요즘 올뉴 마이티 오토로 뽑으시면은 신차값이 어마무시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스즈 엘프 같이 이렇게 좀 저렴한 차량들이 좀 많이 좀 팔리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이게 뭐 중고 시세가 저렴하다고 신차 시세, 시세도 저렴하진 않거든요. 사실 이제 올뉴 마이티랑 신차 시세는 비슷한데 일본차 외국 외제차라는 선입견 때문에 좀 저렴하게 팔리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놀란 게, 어, 기존 차주님이 차 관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이 적재함 바닥이 새 차 같아요. 이게 육지 보강으로 알고 있는데, 그리고 저희가 사실 도색한 건데 <laughs> 와, 이거 반짝반짝 빛나죠? 야, 신기하다. 요번에 뭐 언더코팅 뭐 도료로 바꿨나? 어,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예. 지금 보시는 이 차량 뭐 가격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저희는 아, 이 차 이제 세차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.